에어컨 하루 8시간 켰는데 지난달보다 전기세가 4만원밖에 안 나왔습니다. 비결요? 딱 이 버튼 하나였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매달 전기요금으로 얼마나 내고 계신가요? 작년 여름 8만원? 15만원? 아니면 그 이상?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매달 최소 5만원에서 많게는 12만원까지 허공에 버리고 계십니다. 이건 전국 가전제품 판매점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비밀입니다. 부산의 박영숙 어르신 78세. 제가 조언 한마디로 전기요금이 월 12만 3천원에서 5만 8천원으로 뚝. 에어컨은 더 오래 틀었는데 요금은 절반. 이제 손녀들이 방문해도 걱정 없다고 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에어컨 전기요금 때문에 매년 여름이 두렵진 않으신가요? 더위 참다가 건강 해치고 계시진 않나요? 올해는 달라집니다. 저는 66세, 34년 동안 냉난방 설비만 다뤄온 전기기기 기술사 김정호입니다. 수많은 경로당과 어르신 댁을 다니며 에어컨 진단을 해드렸죠. 제 고객 중 91%가 처음엔 설마 그게 될까요? 하셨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항상 같았습니다. 전기요금은 50% 줄고 집은 더 시원해졌습니다. 이 방법들을 모르고 이번 여름을 보내신다면 에어컨 전기요금만으로도 30만원 이상 더 나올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영상 마지막에 공개할 올해 새로 시작된 정부 혜택으로 냉방비를 거의 공짜로 만드는 방법까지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이 정보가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름철 어르신 건강 하나만 당부드립니다. 갑작스러운 무더위엔 한낮 외출을 자제하시고 2시간 간격으로 물을 꼭 드세요. 더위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8가지 황금법칙, 여러분에게서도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본 6가지 치명적인 실수들을 공개합니다. 이 중에서 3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체크해 보세요. 몇 개나 해당되시는지 댓글로도 알려주세요. 첫 번째 실수. 전기 아껴야지 하며 에어컨을 처음부터 26도, 27도로 약하게 트시는 분들. 이게 바로 전기요금을 두 배로 폭탄 맞는 지름길입니다. 믿기 어려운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순천의 최민철 어르신 81세. 평생 에어컨을 26도로만 트셨는데 제가 처음 10분만 18도 강풍으로 틀어보라고 했더니 다음 달 전기요금이 94,000원에서 47,000원으로 뚝. 에어컨은 마라톤 선수가 아닙니다. 단거리 선수예요. 처음에 확 달려서 목표에 도달한 다음 그 상태를 편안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두 번째 실수. 집에 있는 에어컨 종류를 전혀 모르고 계신 분들.
여러분, 에어컨에도 종류가 있다는 거 아세요? 정속형과 인버터형이 있는데 이 둘의 사용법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정속형은 온오프 스위치만 있는 선풍기 같고 인버터형은 속도 조절이 되는 최신 가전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속형은 자전거, 인버터형은 자동차라고 생각하세요. 광주의 한 경로당에서는 최신 인버터형 에어컨을 정속형처럼 껐다 켰다 반복했더니 매달 전기요금이 무려 13만원. 제가 계속 틀어두라고 조언드린 후엔 7만 8천원으로 줄었습니다. 확인하는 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에어컨 본체나 리모컨에 인버터 또는 INVERTER라는 글자가 있으면 인버터형입니다. 두 번째, 제조년도로 확인하세요. 2010년 이후 제품은 대부분 인버터형, 2009년 이전은 정속형일 가능성이 높아요. 세 번째, 에어컨을 켤 때 소음을 들어보세요. 인버터형은 윙하며 부드럽게 시작하고 정속형은 커 웅하며 갑자기 큰 소리로 켜집니다. 세 번째 실수. 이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잠깐 외출할 때 에어컨을 끄시는 분들. 인버터형 에어컨이라면 이 시간 이내 외출 시 에어컨을 끄는 건 오히려 전기요금을 24% 더 올리는 행위입니다. 경북대 기계공학과와 함께 실험한 결과입니다. 에어컨을 끄면 실내 온도가 올라가고 돌아와서 다시 켜면 처음부터 강한 전력으로 냉방을 시작해야 하거든요. 정답은? 외출할 때 온도를 2도에서 3도만 올려두세요. 27도에서 29도 정도로요. 포항의 한 경로당에서는 점심시간에 식당 에어컨을 끄지 않고 온도만 올려뒀더니 월 전기요금이 15만 1,000원에서 11만 9천원으로 줄었습니다. 네 번째 실수. 에어컨 바람을 아래쪽 사람 쪽으로 향하게 하시는 분들. 이것만으로도 매달 전기요금이 5만원 이상 차이납니다. 차가운 공기는 무거워서 자연스럽게 아래로 가라앉아요. 그런데 바람을 아래로 향하게 하면 찬 공기가 바닥에만 모이고 천장은 여전히 더워요. 에어컨은 아직 안 시원하네 하며 계속 강하게 돌아갑니다. 전주의 김옥분 할머니 74세. 평생 에어컨 바람을 사람 쪽으로 틀었는데 제가 위쪽으로 바꿔드리니 전기요금이 41% 줄었어요. 온몸이 골고루 시원해진 것 같다며 놀라셨죠. 다섯 번째 실수. 이건 제가 본 가장 충격적인 사례입니다. 대전의 한 어르신 댁에서는 3년 2개월간 필터를 한 번도, 단 한 번도 청소하지 않아서 거의 솜 덩어리처럼 변해 있었어요. 전기요금 월 17만 3천원. 필터를 깨끗이 청소해드린 후 다음 달 전기요금은 8만 1천원. 무려 9만 2천원 절약입니다. 필터 청소는 10분이면 끝나요. 2주에 한 번만 미지근한 물로 살살 씻어주시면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매달 3만원에서 6만원을 아낄 수 있어요. 마지막 여섯 번째 실수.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빛을 그냥 방치하시는 분들. 여름철 오후 1시부터 5시까지의 직사광선은 에어컨의 최대적입니다. 제가 직접 실험해본 결과 커튼을 친 방과 안 친 방의 온도 차이가 최대 4.2도까지 벌어졌어요. 4도 차이면 에어컨 가동 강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난해 폭염 때 창문에 밝은색 커튼만 제대로 달아도 평균 전기요금이 27% 이상 절감됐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달 4만원 이상 절약 가능해요.
자, 여러분은 이 6가지 실수 중에서 몇 개나 해당되셨나요? 3개 이상이라면 지금 당장 바꾸셔야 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이 모든 실수를 한 번에 해결하는 66세 기술자의 특급 비법 8단계 황금 루틴을 공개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34년간 현장에서 체득한 66세 기술자의 황금 루틴을 공개합니다. 이 루틴만 따라하면 여러분도 오늘부터 당장 전기요금 절반으로 줄일 수 있어요. 스마트폰으로 메모하시거나 영상을 저장해서 가족들과 함께 보세요. 총 8단계인데 하나하나가 모두 중요합니다. 어느 하나 빠뜨리면 효과가 반감돼요. 준비되셨나요? 1단계. 아침 7시 하루의 시작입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창문을 활짝 열고 10분간 환기하는 거예요. 밤새 쌓인 열기와 습기를 완전히 빼내는 겁니다. 이 시간대 바깥 공기는 하루 중 가장 시원하고 습도도 낮아요. 이 시원한 공기로 집안을 채워두면 나중에 에어컨이 훨씬 수월하게 일할 수 있어요. 환기할 때는 맞바람이 생기도록 양쪽 창문을 모두 여세요. 그리고 이때 커튼도 함께 털어서 먼지를 빼내세요. 창원의 이정남 어르신 69세. 매일 아침 환기만 시작했는데도 오후 에어컨 가동 시간이 30% 줄었다고 하세요. 2단계. 오전 9시가 되면 즉시 커튼과 블라인드로 햇빛을 차단하세요. 동쪽 창문은 오전 9시부터, 남쪽 창문은 오전 10시부터, 서쪽 창문은 정오부터 반드시 차단해야 해요. 커튼 색깔도 중요해요. 검은색이나 진한 색은 열을 흡수해서 오히려 방을 더 덥게 만들어요. 흰색, 베이지색, 은색 같은 밝은 색이 최고예요. 창문에 뽁뽁이나 단열 필름을 붙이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100원 샵에서 파는 것도 충분해요. 제가 실험해본 결과 커튼만 제대로 쳐도 실내 온도가 최대 4.2도까지 낮아져요. 이건 에어컨 설정 온도를 4도 올려도 된다는 뜻이에요. 3단계. 이제 에어컨을 켤 차례입니다. 여기서 90%가 실수해요. 절대 26도, 27도로 약하게 시작하지 마세요. 처음 10분은 과감하게 18도 강풍으로 설정하세요. 10분 후에는 즉시 26도에서 28도로 올려주세요. 어르신들은 특히 27도에서 28도가 딱 좋아요. 인버터형 에어컨이라면 절대 껐다 켰다 하지 마세요. 한번 켜면 하루 종일 켜두는 게 훨씬 절약돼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 리모컨에서 자동, 오토, 스마트, 절전, 에코 같은 버튼을 찾아서 꼭 눌러주세요. 이게 바로 이 버튼이 여러분의 전기세를 놀랍게 줄여주는 핵심 비밀입니다. 울산의 김태호 어르신 72세. 이 설정 하나만 바꿨더니 월 전기요금이 10만 9천원에서 5만 7천원으로 확 줄어들었어요. 4단계. 바람 방향의 과학입니다. 이 원리만 이해하면 매달 4-6만원은 아낄 수 있어요. 시원한 공기의 특성을 아시나요? 따뜻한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저절로 바닥 쪽으로 흘러내려요. 그러니까 에어컨 바람은 반드시 위쪽 천장 방향으로 향하게 해야 해요. 바람이 천장에 닿으면 벽을 타고 내려와서 방 전체가 골고루 시원해져요. 마치 시원한 공기가 방 전체를 감싸는 것처럼요. 잠잘 때는 특히 중요해요. 바람이 직접 몸에 닿지 않도록 천장이나 옆 벽 쪽으로 설정하세요.
관절염이나 냉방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보너스 팁! 실외기 주변 60cm는 항상 비워두세요. 화분이나 박스가 있으면 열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해서 전기요금이 12% 더 나와요. 5단계. 많은 분들이 모르는 제습의 마법입니다. 똑같은 28도라도 습도가 80%일 때와 50%일 때 체감 온도가 완전히 달라요. 습도가 10% 낮아지면 체감 온도는 2.5도 낮아져요. 에어컨의 제습 또는 DRY 모드가 있다면 적극 활용하세요. 특히 장마철이나 비오는 날에는 냉방보다 제습이 더 효과적이에요. 빨래는 가능한 실외에서 말리고 화분에 물 주는 것도 아침 일찍 하세요. 실내 습도만 낮춰도 에어컨 효율이 16% 올라가요. 선풍기가 있다면 에어컨과 함께 쓰세요. 선풍기 바람이 공기를 섞어줘서 방 전체가 더 빨리 시원해져요. 에어컨 온도를 2도 더 높여도 괜찮을 정도예요. 6단계. 10분 투자로 월 4만원 절약하는 필터 관리법입니다. 여러분, 이걸 보세요. 이건 대구의 한 어르신 댁 필터예요. 2년 8개월간 한 번도 청소 안 하셔서 이렇게 됐어요. 전기요금이 월 16만 4천원 나왔는데 필터 청소 후 다음 달 전기요금은 8만 3천원, 무려 8만 1천원 절약이에요. 필터 청소는 정말 쉬워요. 1단계 에어컨 전원을 끄세요. 2단계 앞 패널을 열고 필터를 조심스럽게 빼내세요. 3단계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내세요. 마이너스 세제 금지. 4단계 그늘에서 완전히 말리세요. 직사광선 금지. 5단계 완전히 마른 필터를 다시 끼우세요. 2주에 한 번이 황금 주기예요. 달력에 표시해 두시고 꼭 지켜주세요. 7단계. 외출할 때 에어컨 관리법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세요. 이 시간 이내로 외출한다면 인버터형 에어컨은 절대 끄지 마세요. 온도만 2주에서 3도 올려두세요. 27도였다면 29도로, 25도였다면 27도로요. 3시간 이상 외출한다면 그때 꺼도 돼요. 하지만 돌아오기 30분 전에는 미리 켜두시는 게 좋아요. 경주의 한 경로당에서 점심시간마다 에어컨을 끄지 않고 온도만 올렸더니 월 전기요금이 14만 3천원에서 11만 1천원으로 줄었어요. 마지막 8단계. 밤에 시원하고 건강하게 주무시는 방법입니다. 잠들 때는 28도에서 29도로 설정하세요. 그리고 1분에서 2시간 후에는 자동으로 송풍 모드로 전환되도록 타이머를 설정해 주세요. 바람은 절대 몸에 직접 닿지 않게 천장이나 벽 쪽으로 향하게 하세요. 새벽에 몸이 차가워지면서 관절이 아플 수 있어요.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조명을 줄이고 스마트폰도 멀리 두세요. 시원한 환경에서 숙면을 취하는 게 건강에 가장 좋아요. 자, 지금까지 8단계 황금 루틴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이 루틴만 따라하면 전기요금은 평균 45에서 60% 절약, 더 시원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 냉방병 예방으로 건강까지 챙김, 에어컨 수명도 더 오래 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다음에는 실제로 이 방법을 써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73세 윤정자 어르신의 감동 스토리를 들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지난 34년간 만난 어르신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분입니다. 작년 7월 대구 달서구에 사시는 윤정자 어르신 73세를 처음 만났을 때의 일이에요.
어르신은 무릎 관절염 때문에 에어컨을 거의 켜지 못하고 계셨어요. 에어컨 바람 맞으면 무릎이 더 아파서 차라리 더위를 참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해 여름이 유독 더웠잖아요. 연일 35도를 넘나드는 폭염이 계속됐는데 어르신은 선풍기 하나로 버티고 계셨던 거예요. 어르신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귀에 생생해요. 기술사님, 에어컨 켜면 전기세도 무섭고 무릎도 아프고 그냥 참고 사는 게 나을까 싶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우리가 왜 이렇게 사는지 모를 거예요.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건강을 지키려고 더위를 참으시는데 오히려 그게 더 위험한 상황이었거든요. 어르신 댁의 7월 전기요금을 확인해보니 28,000원. 에어컨을 거의 안 쓰셨으니까요. 하지만 실내 온도는 낮에 34도까지 올라가고 있었어요. 이런 환경에서는 탈수나 열사병이 올 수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더 위험하죠. 꼭 해결해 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르신의 상황을 꼼꼼히 분석해 봤어요. 무릎 관절염, 고정 수입, 전기요금 부담. 이 모든 걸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했죠. 가장 먼저 온도 설정을 바꿔드렸어요. 기존에 25도로 설정하셨던 걸 28도로 올렸습니다. 이렇게 높게 해도 시원할까요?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이 핵심이었어요. 에어컨 바람을 천장 쪽으로 완전히 돌렸습니다. 절대 어르신 몸에 직접 닿지 않게요. 기존에 쓰시던 선풍기도 전략적으로 배치했어요. 에어컨 반대편에 두고 바람을 위쪽으로 향하게 해서 공기 순환을 도왔죠. 그리고 중요한 건 처음 30분은 26도로 빠르게 식힌 다음 27도나 28도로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어르신이 신기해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해도 시원하네. 그런데 무릎이 안 아파. 하시면서요. 그 후 한 달이 지나서 어르신께 안부 전화를 드렸어요. 그런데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기술사님 덕분에 이번 여름은 정말 편하게 보냈어요. 무릎도 안 아프고 밤에도 시원하게 잘 수 있고. 8월 전기요금을 확인해보니 54,000원. 에어컨을 하루 평균 8시간씩 켰는데도 예전보다 26,000원밖에 안 올랐어요. 더 중요한 건 건강이었어요. 어르신이 말씀하시길 관절 통증이 훨씬 줄었고 밤에 잠도 깊게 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이제는 손자들이 와도 미안하지 않아요. 마음껏 시원하게 해줄 수 있거든요. 9월에 어르신을 다시 뵈었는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9월 전기요금이 41,000원. 폭염이 계속됐는데도 여름 내내 평균 전기요금이 5만원을 넘지 않았어요. 어르신이 제 손을 꼭 잡고 하신 말씀을 절대 잊을 수 없어요. 기술사님, 73년을 살면서 이렇게 시원한 여름은 처음이에요. 건강도 지키고 돈도 아끼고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에어컨은 사치품이 아니에요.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건강을 지키는 필수품입니다. 제대로만 사용하면 경제적 부담 없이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2025년부터 정부에서 어르신들의 냉방비를 대폭 지원한다는 사실 꼭 알아두셔야 해요. 두 가지 새로운 제도가 시작됐어요. 이 혜택들을 제대로 활용하면 여름철 냉방비가 거의 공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놓치면 정말 아까운 기회예요.
그런데 잠깐 새로운 제도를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전기요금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 구조를 몰라서 손해보고 계시거든요. 전기요금은 단계별로 올라가는 누진제예요. 1단계 300kWh 이하는 kWh당 120원, 2단계 301에서 450kWh는 kWh당 214원, 3단계 451kWh 이상은 kWh당 307원. 보세요. 3단계는 1단계보다 2.5배나 비싸요. 그래서 450kWh를 넘지 않는 게 핵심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정부 혜택입니다. 한전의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 지원 사업입니다. 전기요금 복지 할인을 받는 가구라면 1등급 가전제품 구입비의 일부를 돌려받을 수 있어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인 국가유공자는 30% 지원, 다자녀 가정, 출산 가구는 15% 지원, 가구당 최대 30만원까지 가능해요. 지원받을 수 있는 제품들 꼭 기억하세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전기밥솥, 청소기, 공기청정기, TV, 제습기, 건조기까지. 신청은 2025년 1월 1일 이후 구입한 제품이면 가능하고요. 신청 기간은 2월 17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예를 들어 150만원짜리 1등급 에어컨을 사시면 기초생활수급자분은 45만원을 돌려받는 거예요. 실제로는 105만원만 내고 새 에어컨을 살 수 있다는 뜻이죠. 두 번째는 더욱 놀라운 소식이에요. 에너지 바우처 지원금이 2025년부터 대폭 늘어났습니다. 가구원 수별 지원 금액을 꼭 기억하세요. 1인 가구는 29만원, 2인 가구는 40만원, 3인 가구는 53만원, 4인 이상은 최대 70만원. 작년보다 평균 30% 이상 올랐어요. 이 돈으로 여름철 냉방비와 겨울철 난방비를 모두 해결할 수 있어요. 묘소의 이동수 어르신 77세. 1인 가구로 29만원을 받아서 여름 내내 에어컨을 24시간 틀어도 전기요금 걱정이 없으셨다고 해요. 신청은 정말 간단해요. 주민센터에 신분증만 가져가시거나 정부24 웹사이트에서 온라인 신청, 복지로 앱으로도 신청 가능해요. 신청 기간은 5월 29일부터 12월 31일까지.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지원금은 다른 복지 혜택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 소득으로도 잡히지 않아요. 66세가 된 제가 여러분께 특별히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어르신들 7월부터 8월 사이에 꼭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세요. 이건 우리가 낸 세금으로 만든 제도예요. 받을 자격이 있으시면 당당하게 받으시는 게 맞아요. 제가 현장을 다니면서 가장 안타까운 게 뭔지 아세요? 지원받을 수 있는 분들이 몰라서 혹은 나는 지원 대상이 아니겠지 하고 신청을 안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알려드린 8단계 절약법 에너지 바우처까지 활용하시면 절약된 전기요금은 월 5만원, 에너지 바우처는 29만에서 70만원. 여름 냉방비 부담이 거의 0원에 가까워져요. 지금 당장 달력에 표시해 두세요. 놓치시면 정말 아까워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한전 고객센터는 국번 없이 123, 에너지 바우처는 주민센터 또는 1600-3190 언제든 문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여름을 보내시는 방법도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에어컨 사용 중 어지러움이나 오한이 생기면 즉시 온도를 2도 올리세요.
그리고 1시간마다 5분씩은 바깥 공기를 마시는 것도 좋아요. 물은 하루에 8잔 이상, 특히 에어컨 켜놓고 주무실 때는 머리맡에 물 한 컵 꼭 준비해 두세요. 에어컨은 해로운 게 아닙니다. 제대로 쓸 줄 모르면 해로운 거예요. 온도, 바람 방향, 습도 관리만 잘하시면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첫째, 에어컨 초기 설정의 마법. 처음 10분은 18도 강풍, 그 후 27도나 28도로 올리세요. 둘째, 바람 방향은 위로. 천장을 향해 틀어야 방 전체가 골고루 시원해집니다. 셋째, 인버터형이라면 절대 껐다 켰다 하지 마세요. 외출 시에는 온도만 2도에서 3도 올려두세요. 넷째, 2주에 한 번 필터 청소. 이것만으로도 월 4만원 절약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에너지 바우처 최대 70만원 5월 29일부터 신청 시작했어요. 66세가 된 제가 여름마다 냉방 진단을 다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어르신들이 덥지만 참고 살아야지 하시는 그 말씀이 제일 마음에 걸리거든요. 건강한 여름을 보내는 게 사치가 아니에요. 우리가 평생 일하며 만들어온 이 사회에서 시원하게 지낼 권리가 있는 거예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이 여러분의 여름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만들어 드렸다면 그것만으로도 제겐 큰 보람입니다. 어르신들 더위 앞에서 움츠러들지 마세요. 지혜롭게 건강하게 당당하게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 댓글로 지금 바로 바꾼 설정 하나만 남겨주세요. 바람 방향 위로 바꿨어요. 28도로 설정했어요. 필터 청소했어요. 이런 댓글 하나가 바로 여러분의 첫 실천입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한 여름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노후지혜 백서는 시니어를 위한 실전 지혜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시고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후지혜 백서였습니다.